그래서 노화는 나이와 불문하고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고요. 이것은 내가 방치해두고 내가 관심이 없었을 때 생겨납니다. 노화는요, 참 신기하게도요, 당뇨처럼 어떤 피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씨티나 엠알아이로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이 가속 노화를, 만성염증을 신경을 쓰고 치료를 해주면은 제 오십일 세 여성 환자분이 몇 달 내로 좋아지신 것처럼 이 가속 노화를 멈출 수 있는 어, 치료가 있습니다. 네, 스마트워치 요새 저가로도 많이 나오니까요. 내 맥박 심박동수를 어, 중간중간마다 체크를 하시면서 그 구간에 들어있는지 예, 확인하면서 운동하시는 겁니다. 그 구간을 측정하는 방법은요, 이백이십, 이백이십이라는 숫자에서 내 나이를 빼고요, 거기에 칠십 퍼센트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서는 한 백이십에서 백, 백이십오, 어, 백삼십 정도까지 나오는데요. 운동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제 스마트워치를 체크를 하고요. 그 뜻은 자전거를 타도 되고 런닝머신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유산소 운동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 선생님 나 이런 거 너무 귀찮아요, 그냥 스마트워치 없이 검사하는 방법 없을까요? 라고 하면은요, 토크 테스트를 하면 되고요. 토크 테스트는 예를 들어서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먼저 우리 건강 스케치 시청자분들께 인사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건강 스케치 구독자 여러분. 네, 미국 내과, 노년내과 전문의 임영빈입니다. 저는 스탠포드에서 노년내과 전문의를 마치고요. 지금 엘에이에서 진료를 하고 있습니다. 어, 개인 채널도 운영하고 있고요. 구십구 세까지 팔팔하게, 그리고 이번에 최근에 또 신간을 내서 어, 기회를 맞이해서 건강 스케치에 출연하게 됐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선생님 이번에 보니까 천천히 나이 드는 법이라는 신간을 내셨더라고요. 제가 읽어봤는데 책이 너무 좋아요, 내용이. 그래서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 건데, 책에서 보니까 노화는 질병일까라는 질문을 던지셨어요. 이 질문에 대한 선생님의 견해는 무엇인가요?
노화를 전문으로 하는 저희 노년내과 전문의로서요. 어, 노화라는 것은 사랑과 증오의 관계라고 생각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미 노쇠가 진전이 된 어르신들을 제가 돌볼 때는 사랑으로 보다듬으면서 감싸 안아줘야 되는 거고요. 이제 젊으신 분들, 노쇠가 생기지 않은 분들한테는요, 증오, 제가 미워해야 돼요. 그래야지 그 미워함이 환자분들한테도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서 의사와 환자가 모두 같이 증오를 하게 되면서 내가 어떻게 하면은 이 가속노화라는 것을 최대한 예방을 할 수 있을까, 그것에 대해서 관심을 가질 수가 있고요.
여러분들이 조금 깨어있다면은요, 조금 더 빨리 젊은 나이에 이 노화를 증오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다 보면은 내가 건강하게 health span하고 life span이 있죠. 내가 나이가 얼마나 있든지 간에 그 최대한 maximize를 할 수 있어서 health span을 끝까지 가보실 수 있는 방법을 구안을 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선생님, 노화를 질병으로 본다면 이를 예방하거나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노화를 질병으로 바라보는 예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제 오십일 세 여성분 환자가 있고요. 칠십삼 세 남성분 환자가 있습니다. 오십일 세 여성 환자분은요, 이제 젊으신데도 불구하고 운동을 안 하시고 식습관도 무너지고 수면도 안 좋아서 노화가 빨리 찾아왔고요. 하지만 칠십삼 세 남성분은 현직의 세무사로 일을 하시면서 수영도 하시고 예전에는 배구 선수로 활동을 하셨어요. 그래서 이분은 딱, 어, 이제 병원에 들어오실 때도 자세도 너무 좋으시고, 아, 닥터님 잘 지냈어요? 딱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오십일 세 여성분은 노화가 빨리 진전이 된 것을 여러분들도 상상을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노화는 나이와 불문하고 언제든지 찾아올 수가 있고요. 이것은 내가 방치해두고 내가 관심이 없었을 때 생겨납니다. 노화는요, 참 신기하게도요, 당뇨처럼 어떤 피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요. 뭐 씨티나 엠알아이로 검사를 할 수 있는 것도 아니에요. 하지만 내가 이 가속 노화를, 만성염증을 신경을 쓰고 치료를 해주면은 제 오십일 세 여성 환자분이 몇 달 내로 좋아지신 것처럼 이 가속 노화를 멈출 수 있는, 어, 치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아유, 저 사람은 본래 그래, 이 사람은 본래 그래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노화를 같이 미워하시면서 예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책 천천히 나이 드는 법을 보면 가속노화의 여덟 가지 원인을 소개하셨는데요. 간략한 정의 좀 해주십시오.
네, 예전에는 가속노화를 아, 저 사람은 나이 들어 보인다, 이 사람은 건강해 보인다 라고 얘기를 했지만, 요새는 미국에서는 내가 얼마나 빨리 늙고 있는지를 검사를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일 년에 일 년씩 늙으면 정상이지만 일 년에 일 점 이 년씩, 일 점 오 년씩 아니면은 더 오히려 더 느리게 영 점 팔 년씩, 영 점 칠 년씩 늙는 사람들이 있는데요. 이런 검사를 하는 방법이 후성 유전자 epigenetic testing입니다. 간편히 피 검사를 똑똑 종이에다가 찍어서 보내면 되고요. 아직 한국에서는 불가능하지만 미국에서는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 분들을 검사를 하면서 모아서 어떤 특성들이 후성 유전자 쪽으로 가속 노화를 더 만드는지, 더 촉진을 시키는지 연구를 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예측하실 수 있을 만큼 흡연과 과한 음주는 이제 top 투였고요.
이제 세 번째부터 반복적인 것들이 많이 나옵니다. 다 동일한 것이 있어요. 높은 체지방, 허리둘레, 그리고 중성지방, 청소년 때 비만, 그리고 당뇨, 이런 것들을 다 보면은요, 한 가지예요. 활동이 부족한 거예요. 활동이 부족해서 점점 이 칼로리 섭취는 많고 활동이 부족하기 때문에 내 몸에 자꾸 대사가 느려지고 축적이 되면서 지방간도 생기고 허리둘레도 늘어나면서 많은 염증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모든 것들이 연결돼서 만성염증 또한 이 순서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저희가 만성염증을 혈액검사로 할 수도 있기는 하지만은요, 현재까지는 아직은 보편화되어 있지는 않고요. 이제 앞으로 오 년, 육 년 뒤에는 좀 보편화된 피검사가 이루어질 것 같습니다.
그럼 선생님, 이러한 원인들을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관리할 수 있을까요?
네, 이 epigenetic testing, 후성 유전자 검사를 통해서 누가 제일 천천히 늙는지를요, 공개를 해버렸습니다. 그래서 전 세계에 있는 사람들이 내가 제일 천천히 늙는다라고 하면서 경쟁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일, 이, 삼 등 쭉 보면은요, 삼 등 한 사람이 자기가 어떻게 하는지를 얘기해 주는데요. 이 사람은 삼십오 세 변호사입니다. 이 사람이 본인의 레딧에서 글을 올리는데 참 재밌었던 거가 영양제든지 뭐 정말 고액의 검사와 치료가 아닌 오직 습관으로만 이렇게 했어요. 그 뜻은 철저히 수면과 운동과 식습관을 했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들을 이제 공유함으로써 많은 분들이 어? 저 사람이 할 수 있으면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많이 가지게 됐고요. 그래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나와서 저도 소개를 해드리고 싶어요. 여러분들도 당연히 하실 수가 있고요. 식습관, 운동, 수면 요 세 가지만 잘 관리를 하셔도 하실 수 있고, 영상에서 더 풀어보려고 합니다.
선생님 책 천천히 나이 드는 법을 보면 최대 산소 섭취량이 사망률과 밀접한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요. 이 개념이 좀 생소하거든요. 자세히 설명 부탁드립니다.
네, 최대 산소 섭취량은 이제 영어로 표현하자면은 브이오투 max, 브이오투 max라고 하고요. 예를 들어서 체력이 좋다라고 흔히들 얘기하잖아요. 근데 그 체력을 의학적으로 어떻게 평가를 하냐고요. 예를 들어서 내 간은 어떤지, 콩팥, 신장은 어떤지 다 검사가 가능해요. 근데 체력을 어떻게 평가를 하냐면은 브이오투 max입니다. 최대 산소 섭취량이에요. 참 신기하게도요, 이제 구십 대 고령자분들 중에서도 운동을 좋아하시는 분들의 이제 브이오투 max, 최대 산소 섭취량을 검사를 하고 더 훈련을 하셨을 때 그 최대 산소 섭취량은 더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만큼 여러분들도 잘 아시잖아요. 내가 저질 체력이다 라고 하면은 아, 운동을 잘 안 한 사람, 또 군대 가고 군대 중에서도 해병대, 뭐 특전사 출신들은 체력이 좋다라고 하는 이유는 그만큼까지 최대산소 섭취량이 높기 때문이에요. 참 재미있는 연구가 하나 있는데요. 구십삼 세 남성 리차드 모건이라는 분이 계셨어요. 그분이 rowing machine에서 전 세계에서 그 구십 대 분야에서 일 등을 하셨는데요. 그분의 최대 산소 섭취량은 사십사 점이 나왔어요. 그 사십사 점은 이 그 나이대 사람들에서는 엘리트 쪽에 속하지만 똑같은 그 사십사라는 점수를 사십 대에 쳤을 때는 중간보다 좀 더 잘하는 구간에 들어가 있어요. 그렇게 보면은 아, 그 구십삼 세 남성분은 사십 대의 심장을 갖고 있다라고도 저희가 보기도 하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최대산소 섭취량을 관심 있어 하고 내가 저거를 올려야겠다라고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일상에서 그러면 최대 산소 섭취량을 높이기 위한 실천 방법이 있을까요?
네, 최대 산소 섭취량을 솔직히 올리기에는 좀 어렵습니다. 어, 예를 들어서 극기 훈련 같은 거 있잖아요. 예비역 훈련. 이제 내가 여태까지 운동을 안 하고 있다가 갑자기 하면서 내가 피맛 느끼면서 너무 힘들 때, 그때 최대 산소 섭취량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아, 내가 오랜만에 건강검진 받았는데 아, 건강해지고 싶고 살 좀 빼야겠다 해서 High Intensity Interval Training, HIIT 운동을 많이 하시는데요. 피맛을 느끼면서 실수하시는 겁니다. 그거를 하시면 안 되고요. 이따가 말씀드릴 존 투 트레이닝이라고요. 이제 저강도 운동을 먼저 하시고 저강도 운동을 한 육 개월 정도 쭉 하시다가 아, 내가 요 정도부터는 체력이 좀 쌓인 것 같다, 그렇다 싶으시면 저강도 운동은 오 일, 그리고 마지막 날에 고강도 한 번, 이렇게 해주시면은 조금 조금씩 이 내 최대 산소 섭취량을 올리실 수가 있어요. 최대 산소 섭취량을 또 검사하는 방법은요, 물론 저희가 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제 전문 랩에 가서 이제 트레드밀, 러닝머신에 올라가서 산소 마스크를 쓰면서 검사를 해야 되긴 하죠. 하지만 그 방법 말고도요, 여러분 스마트폰에 다 있습니다. 신기하게도요, 어, 요새 뭐 애플이든지 삼성, 안드로이드를 쓰시는 분들 다 이제 내 헬스 앱에 들어가게 되면은요, 최대 산소 섭취량이라는 거가 있어요. 그거는 얼마나 오랫동안 걷고 몇 분 안에 내 심박동수를 사용하면서 계산을 해주거든요. 어느 정도 비슷하게 맞으니까요, 한번 지금 핸드폰에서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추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저속 노화를 위한 최적의 운동 방법이 있을까요?
네, 방금 전에 조금 말씀드린 저강도 운동이 여러분들한테는 굉장히 좋을 거예요. 존 투 트레이닝이라고요. 존 투는 이제 존 원, 투, 쓰리, 포, 파이브 대부분 다섯 가지로 나누고요. 이제 이 다섯 개 중에서 두 번째로만 가시면 돼요. 다섯 번째까지 가게 되면은요, 너무 힘듭니다. 너무 힘들면서 내가 산소를 자꾸 써야 되다가 산소를 못 쓰는 정도까지, 무산소까지 가면서 내가 젖산을 쓰면서 이렇게 몸이 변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라 존 투에 가 있으면은요, 지방을 씁니다. 지방을 갖다가 자꾸 끌어모아요. 그러면서 내 몸이 대사가 변해요. 근육이 이제 미토콘드리아라고 있죠. 네, 우리 몸의 주 원료원을 만들어내는 공장인데요. 존 투 트레이닝을 하게 되면은 미토콘드리아가 biogenesis 하나에서 두 개로 되고 두 개에서 네 개로 되고 또 그 많은 미토콘드리아들이요, 이 지방산을 잘 갖다 씁니다. 그렇게 되면은 내 친구는 존 투 트레이닝을 하지 않고 있고 나는 했는데 똑같은 음식을 먹어도요, 내 대사는 더 빨라요. 그렇기 때문에 더 소화도 빠르고 더 찌뿌둥한 느낌도 없고요. 식사 후에, 점심 식사 후에 내가 다시 업무를 봐야 되는데 더 피곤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 존 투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 조금 알려드릴게요. 존 투 트레이닝을 하는 방법은 내 스마트워치, 요새 저가로도 많이 나오니까요. 내 맥박 심박동수를 중간중간마다 체크를 하시면서 그 구간에 들어있는지 확인하면서 운동하시는 겁니다. 그 구간을 측정하는 방법은요, 이백이십, 이백이십이라는 숫자에서 내 나이를 빼고요, 거기에 칠십 퍼센트만 계산하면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 같은 경우에서는 한 백이십에서 백, 백이십오, 백삼십 정도까지 나오는데요. 운동을 하면서 중간중간마다 제 스마트워치를 체크를 하고요. 그 뜻은 자전거를 타도 되고 런닝머신을 해도 되고 여러 가지 유산소 운동 방법으로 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아 선생님 나 이런 거 너무 귀찮아요, 그냥 스마트워치 없이 검사하는 방법 없을까요? 라고 하면은요, 토크 테스트를 하면 되고요. 토크 테스트는 예를 들어서 내 옆에 있는 사람하고 얘기를 하는데 대답은 하지만 이 정도로 설명을 계속 할 수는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로 하게 되면은 이제 존 투에 들어가는 게 쉽습니다. 어, 여러분들 많이 걸으신다고 해서 아 선생님 저 골프 이제 eighteen 홀 다 걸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잖아요. 근데 그때는 존 투에 들어가는 게 어려운 게, 걸을 때는 점점 심박동수가 올라가면서 좋기는 하지만 또 어드레스를 하죠. 그러면서 심박동수 다시 낮아집니다. 그러면서 나이스 샷 하고 나서 다시 걷지만 이제 자꾸 반복적으로 쉬게 되니까요, 좋지 않고요. 한번 내가 존 투에 들어가서 한 삼십 분 동안 쭉 운동하시는 거 좋습니다.